나만 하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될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지금 108제로가 여기 조금씩 올라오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여전히 13억 정도의 구매가 가능합니다. 지금 잘 뒤져보시면 이렇게 13억에 하한가 잘 걸어두시면 13억대에 구매가 가능해서 한번 여러분이 구매할 시즌들을 한번 쭉 돌려보세요. 쭉 돌려보시면 진짜 저렴한 시즌이 많거든요. 이런 식으로 12억, 와, 12억짜리가 있었네. 빨리 이거 취소해. 빨리 이거 108짜리 다 취소해. 와, 나 뭐 이렇게 비싸게 사고 있어. 와, 소만정 피파 개못해. 이렇게 저렴한 시즌들이 있는데 이런 거 빨리 후딱 사야죠. 이런 거는 진짜 지금 너무 저점인 것 같아가지고요. 구매해뒀다가 강화데이에 사재기용으로 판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, 막 이런 식으로 20억까지 올라가면 수수료 쿠폰 없이도 한 4억, 3, 4억 정도 먹을 수 있고, 근데 저는 이제 아마 강화데이 때 강화장사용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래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매우 저렴하니까 여러분들도 몇몇 장 줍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